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프리한 삶을 위한 공부 파트너 프리한 사시입니다. 오늘은 지난 고영 영상의 follow-up으로 반도체 사업에 대한 내용과 카이메로 진행 현황에 대해 IR 통화한 내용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주요한 궁금증과 질문은 유진투자증권에서 발행한 이월 오일자 고영 리포트를 기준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이십삼 년 반도체 검사 장비 실적에 관한 질문이었습니다. 이십삼 년 전체 매출의 팔 퍼센트 정도가 반도체 검사 장비 매출이라고 하셨고, 계산해보면 작년 약 백팔십억 정도의 매출을 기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반도체 장비 기업으로서 시장의 명확한 커뮤니케이션을 위해 향후 반도체 장비 매출을 별도로 공시할 것인지 문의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현재와 같은 방법으로 기타 영역에 포함시킬 예정이고, 이 기타 영역에는 반도체 장비와 함께 뇌수술 로봇인 카이메로의 매출이 합산되어 있습니다. 통상 지금까지는 기타 매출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반도체 장비 매출로 이해하면 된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조금 아쉽긴 했지만 향후에 이 기타 부분 매출이 에이오아이나 에스피아이 동등 이상 수준으로 확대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반도체 장비 매출 가이던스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아주 보수적으로 이십삼 년 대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의 매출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조했듯이 확정된 수주 기준의 아주 보수적인 수치이기 때문에 향후 레퍼런스가 강화되면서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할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단순 삼십 퍼센트 수준의 매출 증가를 계산해보면 약 이백삼십억 수준의 매출이 예상됩니다. 다음은 on-device 에이아이 칩 검사 장비인 젠스타에 관한 질문입니다. 일단 고객사에 대해서는 특정 업체를 거론하시지는 않았지만 국내 on-device 에이아이 칩 제조사라고 답변 주셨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당연히 삼성전자라는 추론이 가능했고요. 이 부분에서는 글로벌 기업인 퀄컴과 미디어텍, 애플 등이 칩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고영의 주주로서 고영 장비가 모든 회사에 납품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점 오 디 패키징 공정에 장비를 납품하였다는 내용도 있었는데 글로벌 아이디엠 업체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정의적으로 보면 아이디엠 업체라 하면 반도체의 개발부터 설계, 생산까지 모두 자체적으로 하는 업체를 말하고, 유추해본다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인텔, 마이크론 정도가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말해주실 수 없나요? 라고 제가 물었습니다만 전 세계에 아이디엠 업체가 몇 개 없습니다. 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냥 모든 업체라고 믿고 싶습니다만 지나친 낙관 편향은 경계해야겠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반도체 업체에 납품이 된다는 건 확실하게 반도체 장비 업체로서의 고영이 자리매김했다는 것으로 그 의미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인상적이고 기대적인 문구였는데 고영의 역으로 다양한 검사 요청이 증가하고 있다는 내용에 대해 문의해 보았습니다. 회사에서는 에이아이와 어드밴스드 패키징의 시대가 오면서 고영의 검사 장비에 대한 요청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다라고 답변 주셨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기술의 시대 정신이 고영을 소환한 게 아닌가라는 혼자만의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미세화되고 정교화된 반도체 산업이 고영의 기술력을 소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가 반도체 장비에 대한 질의응답이었고요. 반도체 장비에 대한 저만의 생각을 정리해보면 이제는 제대로 된 반도체 검사 장비 회사로서 인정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이십사 년 예상 매출인 이백사십억은 시장 진입 초기임을 감안한다면 인텍플러스의 올해 매출인 칠백삼십사억과 비교해서도 그렇게 작은 수치는 아닙니다. 사실 반도체 시장 진입에 대해서는 인텍플러스의 점유율을 뺏긴 이후에 큰 기대가 없었는데 새삼 고영의 원천 기술력이 대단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고영의 적정 시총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피씨비 검사 장비인 본업의 가치가 오천억 정도, 그리고 카이메로 FDA 승인을 기준으로 큐렉소의 시총을 근거로 약 오천억에서 일조 정도의 가치를 더해 최대 일 점 오조 정도의 시총이 가능하다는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에는 반도체 검사 장비 사업을 미포함시켰기 때문에 만약 인텍플러스 정도의 시총을 더한다면 오천억을 추가해 최대 이조까지 그 가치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현재 시총이 약 일 점 이조이기 때문에 제 계산대로라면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간단한 계산이고 많은 희망적인 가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한 개인 주주의 생각 정도로 이해하시고 각자만의 가치를 상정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카이메로 FDA 신청에 대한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지난 통화 시에 신청 시점을 올해 삼월 말 사월 초라고 답변을 주셨기 때문에 이미 시점이 임박했고 신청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답변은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고 행정처리기 때문에 일, 이 주 정도의 오차는 생길 수 있다라고 답변 주셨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상반기라고 안내드리고 있다라고 답변 주셨는데 제발 더 이상의 지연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단순 연기의 반복은 신뢰의 문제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에프디에이와 진행했던 pre-submission 건은 별도의 수정 피드백 없이 마무리되었다고 합니다. 조만간 기쁜 소식을 접하기를 학수고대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